이 계산이 맞다면 약 주당 3,000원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 오늘의 공모주는 에스엘에스바이오입니다. 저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지 알아볼까요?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꽁돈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청약개요부터 보겠습니다. 에스엘에스바이오의 주관사는 하나증권입니다. 에스엘에스바이오의 청약일은 10월 10일 화요일부터 10월 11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상장일은 10월 20일 금요일이며 공모가 밴드가 8,200원에서 9,400원이었는데 공모가는 밴드 하단을 뚫은 7,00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스엘에스바이오는 10월 공모주 총정리해서 어떤 기업인지 설명해드렸죠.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에스엘에스바이오는 의약품 품질 관리 기업입니다. 에스엘에스바이오는 코넥스 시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매출 비중도 의약품 품질 관리가 대부분입니다. 의약품 품질 관리는 약사법에 규정하고 있는 의약품을 생산 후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허가받은 기준에 적합한지를 검증하는 사업이라고 하네요. 타업체에서 의약품을 받아 대신 적합 부적합을 검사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매출을 보시면 바이오 기업임에도 매출도 괜찮게 나와주고 있네요. 신약 개발의 비중이 적고 의약품 품질관리라는 안정적인 수익이 있어 괜찮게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 먼저 기관 경쟁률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235대 1, 신청 건수는 640건이 나왔습니다. 이제 신청 건수도 중요한 지표 중 하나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전에 상장한 기업들의 경쟁률과 참여 건수를 가져왔는데 참여 건수 보시면 확실히 에스엘에스바이오 경쟁률과 참여 건수가 저조한 것을 볼 수 있죠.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 비율입니다. 공모가 제시 비율은 8,200원 이하가 72%입니다. 네, 그래서 1,200원을 내려서 공모가를 확정했네요. 다음은 의무보유확약입니다. 의무보유확약은 건수 기준 6.8%가 나왔습니다. 의무보유확약도 저조하네요. 다음은 증권사 주당 평가가액입니다. 증권사가 계산한 에스엘에스바이오의 주당 평가가액은 10,167원입니다. 이 계산이 맞다면 약 주당 3,000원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증권사가 계산한 평가가액입니다. 다음은 변수입니다. 사실 바이오 기업인 것 자체가 리스크가 있지만 또 다른 리스크는 아무래도 글로벌 경제 침체에 따른 위험이 있겠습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스엘에스바이오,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수요예측, 공모가 제시 비율, 의무보유확약 나쁨, 매출 실적은 보통입니다. 최소 청약 금액은 100주로 45만원이 필요합니다. 제 꽁돈은 에스엘에스바이오 청약하지 않겠습니다. 추가로 에스엘에스바이오 행복회로 돌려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공모가가 7,000원으로 확정되어 공모가 기준 400% 상승한다면 28,000원, 따라서 주당 약 21,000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로 독자님들께 돈이 되는 내용을 공부에 공유하면서 시간 절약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